아, 오늘도 심심한데 차나 훔쳐볼까? 뭐야, 여기에 엄청 좋은 차가 있잖아. 차문이 열려있나 한번 봐야겠다. 뭐야, 아니 차문을 열어두고 가? 이거 완전 내가 훔쳐가라는 거잖아. 잉, 기모잉. 차를 타고 이제 가봐야지. 도망쳐. 오, 오, 오. 야, 신난다. 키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아이, 뭔 빨간불이야. 빨간불도 그냥 무시하고 가버리기.
꼬하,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트레버헨더슨의 신호등 헤드를 만나볼 건데요. 신호등 헤드는 사이렌 헤드의 아주 먼 친척이라고도 볼 수 있는 괴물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이렇게 신호등 헤드를 소환을 했어요. 신호등 헤드의 정식 명칭은 Traffic Light Head라는 친구고요. 생각보다 크기가 꽤 큽니다. 한번 사이렌 헤드를 소환해서 비교를 해볼게요. 오, 사이렌 헤드랑 비교를 하니까 사이렌 헤드보다는 조금 더 작네요. 하지만 사이렌 헤드는 평상시에 이렇게 바른 자세로 서 있는 게 아니라 허리를 살짝 구부정하게 해서 있기 때문에 Traffic Light Head랑은 약간 크기가 꽤 비슷한 편입니다. 체력은 25,000의 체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 친구는 이렇게 머리에 신호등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이 막 순서대로 계속해서 들어오는 친구입니다. 자, 그럼 이 친구가 사람을 잡아먹을 때, 사람을 사냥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사냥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살짝 몸을 푼 다음에 오오오오, 뭐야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에너지파를 막 쏜 다음에 이렇게 막 잡아먹으려고 막 뛰어와요. 발로 차는 공격도 있고요. 와우, 오, 와, 상당히 빠르고 기괴합니다. 오, 공격 모션도 그리고 꽤 멋있는데요? 오, 야, 미안. 자, 오, 아니 약간 신호등 헤드는 사이렌 헤드랑 다르게 약간 마법사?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엄청난 원거리 공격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여기에 지금 엄청난 높이의 빌딩을 소환을 했어요. 과연 우리 Traffic Light Head는 이 옥상을 올라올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이렇게 엄청난 원거리 공격까지 가지고 있는데 사이렌 헤드처럼 옥상을 올라올 수 있는 능력까지 있다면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고요.
자, 과연 트래픽 헤드는 옥상을 올라올지 보도록 할게요. 오, 몸을 막 풀고, 뭐야? <laughs> 아니, 지금 보시면은 옥상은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막 지금 건물에서 몸을 비비고 있어요. 아니, 이거 사이렌 헤드랑 다르게 트래픽 헤드, 신호등 헤드를 만나면은 옥상으로 도망을 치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뭐야 이 친구. 살짝 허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트래픽 라이트 헤드, 신호등 헤드를 한번 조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조종을 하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자, 걸어 다닐 때는 이렇게 천천히 아주 큰 키를 이용해서 성큼성큼 걸어 다니고요. 뛰는 모션은 오! 막 손을 앞으로 약간 좀비처럼 해서 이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머리 위에 불은 랜덤으로 계속해서 깜빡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좌클릭 공격. 오! 좌클릭 공격은 이렇게 발차기랑 와우, 돌려차기를 막 랜덤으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니, 근데 방금 전에 돌려차기 뭔가 좀 멋있지 않았나요?
이렇게 발차기랑.
자, 그럼 우클릭. 오, 우클릭은 이렇게 양손으로 팍팍! 그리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발로 차는 모션까지 굉장히 우리 신호등 헤드는 공격 스타일이 멋있는 것 같아요. 오, 큰 덩치와 맞지 않는 굉장히 멋있는 공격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점프. 와, 뭐야. 아니, 점프는 굉장히 먼 거리를 이렇게 멀리 뛰기를 합니다. 아니, 약간 새로운 점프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점프를 누르면은 굉장히 먼 거리를 이렇게 점프해서 거의 날아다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니, 이 정도면 거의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와우. 역시 점프 능력, 이동 능력도 상당히 좋은 친구예요. R키? 오, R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는 신호등 불빛에 따라서 엄청난 원거리 레이저 공격을 합니다. 자, 마음만 먹으면은 이렇게 신호등 헤드가 옥상에 있는 친구들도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신호등 헤드의 지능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다는 점. 그렇다면 이제 신호등 헤드랑 한번 사이렌 헤드의 대결 안 볼 수가 없겠죠? 신호등 헤드와 사이렌 헤드가 싸우면 누가 이길지 한번 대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몸을 푸는 우리 신호등 헤드. 와우. 지금 사이렌 헤드도 사이렌 헤드 원거리 공격을 막 하고 있고요. 신호등 헤드가 다가가려고 하는데 사이렌 헤드가 이렇게 밀치기 공격을 막 합니다. 아니, 효과음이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보니까 신호등 헤드가 뭔가 허우적 허우적 거리는 게 좀 귀여운 것 같습니다.
오, 이 대결 생각보다 좀 오랫동안 싸울 것 같은데요? 와, 뭐야, 뭐야, 뭐야. 사이렌 헤드가 막 신호등 헤드의 공격을 튕겨냅니다. 역시 원조라 그런지 더 강력한 것 같아요. 와, 지금 막 물에서 싸우는데 굉장히 막 맹수들이 싸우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돌려차기 공격도 막 하고요. 오, 역시 와. <laughs> 아니, 이거 생각보다 막상 막하의 경기인데요. 원조와 가짜? 가짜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하여튼 이런 같은 헤드류끼리의 대결. 실제 마을에서 이렇게 싸움이 난다면은 이거 진짜 막을 수가 없겠죠? 와우! 사이렌 헤드가 마지막에 이렇게 라이트 헤드, 트래픽 라이트 헤드를 잡아먹으면서 대결이 끝나게 됐습니다. 역시 사이렌 헤드 원조라 그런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는 SCP 친구들 한번 소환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096 한 3명을 소환시켰습니다. 과연 096 3명 대 신호등 헤드 싸우게 된다면 누가 이길지? 대결 시작! 오! 역시 신호등 헤드가 이렇게 먼저 선제 공격을 막 합니다. 와우! 뭐야? 아니, 096이 3마리나 있는데 이렇게 신호등 헤드의 발차기 공격에 096이 공격도 못하고 쓰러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니, 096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좀 실망인데? 자, 그러면은 SCP-173 땅콩이도 한번 소환을 시켜서 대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이 대 신호등 헤드 싸우게 된다면, 와우! 막 목을 꺾으려고 땅콩이가 다가가는데 이거 목을 꺾을 수가 없죠? 신호등 헤드의 이 단단한 머리는 제가 봤을 때는 꺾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SCP-096 부끄럼쟁이 친구보다는 좀 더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와, 막 돌려차기 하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땅콩이가 막 목을 꺾으려고 목 뒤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키가 너무 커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나봐요. 와, 땅콩이 이렇게 처리당했고요. 와우. 아니, 땅콩이가 이렇게 죽은 모습은 처음 봤는데요? 오, 땅콩이가 이렇게 죽으면은 이렇게 막 몸이 부셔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니, 신호등 헤드 너 생각보다 강력하잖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신호등 헤드 대 한번 사이렌 헤드 팀을 소환시켜 볼게요. 자, 과연 사이렌 헤드 팀과 싸우게 된다면 결과는? 오, 몸을 푸는 신호등 헤드. 와우, 이렇게 역시 엄청난 원거리 공격으로 한 명 한 명씩 잡아먹고 있습니다. 자, 돌려차기로 이렇게 광역 공격해 주시고, 와우, 막 펀치 연타를 해가지고 사이렌 헤드 팀을 한 명 한 명씩 막 격파하고 있어요. 뭐야? 하하?
신호등 헤드가 이렇게 4명의 사이렌 헤드를 잡아먹고 지금 보시면은 다크가 막 겁을 먹었는지 멀리 도망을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니, 다크 좀 실망스러운데? 자, 그러면 다크 이제 강제로 싸우게 할게요. 와우, 역시 다크 싸워보지만 신호등 헤드한테 이렇게 상대도 안 된다는 거. 자, 오늘은 이렇게 트레버헨더슨 괴물인 신호등 헤드를 만나보는 시간이었고요. 이번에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